아, 내 현실이 반복되고 바뀌지 않는 유일한 이유가 때문이었구나. 자, 35페이지를 볼게요. 전제의 힘이라는 파트인데, 자, 사람들은 자신의 의식 상태 외에 다른 원인들이 있다고 확신하지만 그것은 인간이 하고 있는 가장 큰 망상입니다. 그냥 이 말들을 계속 음미하세요. 내 마음 말고 다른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지만 그거 가장 큰 망상이라고. 내 마음 말고 다른 원인 아무것도 없습니다 라고 말하죠. 한 사람이 겪게 되는 것들, 그리고 모두는, 즉 그 사람이 행하는 것들 모두와 그 사람에서 비롯되어 일어나는 모두는 그 사람의 의식 상태의 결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의식 상태의 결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자, 첫 번째 부분에서 중요한 건 뭡니까? 내 삶에 나의 의식 상태 말고 이 내 삶의 원인이 되는 것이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망상이다. 내 의식 상태 말고 내 마음 말고 내 세상을 창조하는 것은 없다 라고 첫 번째로 말을 하고요. 자, 대기 상층부의 기온이 변해야 그 결과로 비가 내립니다. 마찬가지로 의식의 상태가 변해야 그 결과로 환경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변화가 이루어지려면 생각들의 전반적인 토대가 바뀌어야 합니다. 생각은 관념으로부터 나오기 때문에 먼저 새로운 관념을 갖지 않으면, 먼저 새로운 마음을 갖지 않으면 생각은 바뀌지 않습니다. 내가 뭔가 세상을 바꾸려면은 생각을 바꿔야 되는데, 그죠? 생각을 바꾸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관념을 바꿔야 된다. 새로운 관념을 가져야 된다. 어떤 관념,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 상태에서 살아가면은 그 믿음에 기반한 생각들을 자연스럽게 할 거니까, 그러면 당연히 내 생각은 바뀌지 않겠죠? 그러면 당연히 현실도 그대로일 거다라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부분들이 있는데, 모든 변화의 시작은 변화되고자 하는 강렬하고 뜨거운 열망입니다. 자신을 변화시키기 위해서는 먼저 달라지기를 원해야 하고 의도해야 합니다. 그 후 당신에게 필요한 것은 미래의 꿈을 현재의 사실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신의 소원이 성취된 느낌을 가짐으로써 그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새롭고 더 큰 가치를 지닌 자아를 나타내고자 한다면 내가 이미 원하는 존재가 되었다고 전제해야 하며, 이렇게 새롭게 사실로 받아들인 믿음 속에서 살아가야만 합니다. 자, 모든 변화의 시작은 변화되고자 하는 뜨거운 열망이라는 말이 나와요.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데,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뜨거운 열망을 잃어버려요. 근데 제가 만나서 얘기를 해보죠. 저는 되게 다양한 분들을 만나서 얘기를 하잖아요. 저는 진짜 어린 포뮬리들부터 정말 80살 먹은 이제 포뮬리까지 되게 다양한 연령대의 포뮬리들을 만나서 이야기를 해보는데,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많은 분들이 열망을 잃어버리는데, 항상 하는 얘기는 제가 어렸을 땐 그러지 않았는데 어느 순간 모든 게 귀찮고 모든 게 그냥 하고 싶지가 않고 그냥 별일 없었으면 좋겠어요. 크게 바라는 게 없어요. 근데 이게 크게 바라는 게 없다는 말이 저는 지금 너무 행복해요가 아니라 그런 거죠. 약간 자포자기한 느낌. 어차피 해봤자 안 돼. 그리고 하는 거 너무 힘들고 지쳐. 그리고 그렇게 할 만한 에너지가 없어. 힘이 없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 열심히 살고 싶지도 않고 노력하고 싶지도 않고 뭔가 다르게 도전하고 싶지도 않고 그냥 나 이대로 살래. 근데 지금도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 좋게 생각하자. 지금의 현실을 좋게 생각하려고 하는 건 나쁘지 않지만 그 원인이 되는 마음이 자포자기인 거야. 나는 안 돼. 어렸을 때는 내가 열심히 노력하고 이렇게 하면은 될 거라는 어떤 그런 열망들이 있었기 때문에 자꾸 뭔가를 부딪혀보고 이렇게 시도를 해보는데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서 자꾸 이게 실패가 학습되니까 해봤자 안 될 건데 뭐. 에너지만 낭비하는 거지 뭐. 에너지 쥐어짤 만한 힘도 없어. 귀찮아. 그냥 살자. 그러니까 삶을 연명할 정도의 에너지밖에 없는 거예요. 뭔가 변화를 가져올 만한 에너지가 없다. 이 열정이라는 것이 에너지거든요. 에너지. 에너지. 뭔가 나를 움직이게 하는 힘. 사랑이라는 것도 에너지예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사랑을 원하지 않는 분들도 있단 말이에요. 전 충분히 사랑 안 할 거예요 하는 분들인데 사랑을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인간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 중에 하나예요. 사랑. 그걸 배척하지 않았으면 좋겠어. 내가 정말로 누군가를 사랑하기 시작했을 때 내가 안 하던 행동을 할 수 있잖아요. 내가 귀찮은 뭔가를 하게 돼. 그게 진짜 사랑이거든요. 왜냐면 에너지가 나온다고, 에너지가. 근데 어느 순간 사람들의 마음이 다 닫힌 거야. 그러니까 사랑이 단절된 거야, 한마디로. 내 마음이 닫히니까 에너지가 없어. 에너지가 없으니까 전과 똑같이 행동하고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은 데 가서 똑같은 판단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고 똑같은 선택을 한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인생이 달라져? 안 달라져. 바라는 희망사항은 달라져도 내가 하는 생각과 판단과 행동은 똑같기 때문에 현실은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왜? 에너지가 없어. 그러니까 내가 뭔가 바꿀 만한 의지도 없고 바람만 있는 거야. 난 그렇게 됐으면 좋겠다라는 바람, 희망사항, 희망사항만 있는 거죠. 희망사항. 세상에 태어나서 남한테 피해를 주거나 불법적인 거 아니고서는 여러분들이 진짜 많이 좀 해보고 많이 누려봤으면 좋겠습니다. 나쁜 건 없어요, 세상에. 진짜 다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 하나하나가 되게 큰 체험이 되고 큰 성장이 되고 그거 하나하나를 체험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살고 있는 건데, 그죠? 근데 잘 봐야 돼. 내가 진짜로 어떤 것들을 원하지 않을 때 진짜로 원하지 않아서 원하지 않는 건지, 때로는 두려워서 그런 건지. 말로는 다른 말로 덮을 수 있어, 이성적으로는. 근데 기저를 잘 보면 대부분은 뭔가 내가 숨기고 있는, 피하고 있는 두려움이 있을 수 있어요. 나쁜 건 없지만 고통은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지금 그 고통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왜냐면은 너무 누군가를 사랑하는 마음, 혹은 누군가한테 너무 상처받은 마음들, 그 모든 것들이 인간을 크게 변화시키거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재밌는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재밌는 이야기로 이어지는데, 사람은 잘 바뀌지 않는다고 하잖아요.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라는 말 하잖아. 어차피 사람은 그냥 본성대로 가고 쉽게 안 바뀐다. 근데 그게 사실이야. 왜 그래요? 여러분들만 봐도 알 수 있잖아요. 안 바뀌잖아. 말로는 항상 좋아지고 싶다고 하면서 말은 잘하는데 막 진짜로 내가 진짜 못하던 거 해? 그런 분들이 많지 않잖아요. 뭔가 내가 못하던 거, 시도하지 못했던 것들 기꺼이 하는 게 말은 쉬운데 진짜 내가 움직이는 건 정말 힘들어요. 그죠? 근데 왜 그러냐? 내가 어떤 나의 이 바운더리 있죠. 안전, 이 세이프 존, 이 안전지대를 벗어나는 것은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로 해요. 굉장히 큰 에너지, 그죠? 굉장히 큰 에너지가 필요로 한데 나는 지금 에너지가 바닥났어. 그러니까 이 안전지대를 벗어날 힘이 없는 거야. 근데 이 에너지가 언제 생기냐? 인생에 큰 충격이 올 때 에너지가 생겨요. 근데 그 에너지라는 게 꼭 그 막 따뜻하고 막 좋은 사랑만이 좋은 에너지는 아니거든요. 누군가에 대한 뭐 복수심이나 증오나 이것도 에너지가 될 수 있죠. 되게 큰 에너지가 될 수 있죠. 그런 것들이 내 삶을 변화시키기도 해요. 아니면 누군가랑 이별하거나 너무 큰 내가 아픔과 이런 것들이 어떤 때로는 에너지가 될 수도 있고, 큰 변화를 체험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것들을 체험을 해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대로 살면은 여러분들의 에너지에도 큰 변화가 없고 여러분들의 의식에도 큰 변화가 없기 때문에 크게 달라질 일이 사실은 많지 않을 수 있다.
근데 크게 달라지려면은 어디 가서 된통 크게 혼나거나, 그치? 정신이 번쩍 들 정도로 혼나거나, 아니면은 스스로가 뭐 갑자기 엄청 크게 깨달아갖고 아이고 내가 뭔가를 엄청 잘못 생각하고 있었구나 하고 정말 벼락같이 깨닫거나, 뭔가 어떤 계기가 있어야 돼. 근데 스스로 계기를 갖고 오면 제일 좋은데 보통 잘 안 갖고 온다 이거죠. 왜냐면은 지금처럼 살아도 별 탈 없으니까 그냥 그대로 살라고 해요. 그게 제일 큰 이유잖아 사실은. 지금처럼 살아도 어쨌든 먹고 살 수 있으니까 내가 더 좋은 삶을 바라지만 지금의 삶에서 크게 바뀌진 않았으면 좋겠어라는 어떤 되게 모순적인 바람들을 갖고 있는 포밀리들이 엄청 많잖아요. 아, 나는 A는 원하지만 B는 같이 안 왔으면 좋겠어. A랑 세트인 B는 싫어. 약간 이런 식으로 뭔가 왜곡된 소망을 갖고 있는 분들이 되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죽을 뻔하면은 아예 갑자기 다른 사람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게 사실이에요. 왜 그러냐? 내가 죽을 위기에 처하면은 내가 믿고 있던 관념들이 통째로 뒤흔들리는 체험을 하는 거야. 예를 들면 나는 돈이 최우선이라고 생각하고 살았어 만약에. 근데 죽을 뻔한 거야. 뭐 암 같은 게 걸려서. 근데 다행히도 완쾌가 됐어요. 근데 그때 느끼고 생각한 거지. 야, 돈이 무슨 의미가 있냐? 내가 만약에 내일 죽는다고 하면 돈이 무슨 의미가 있어? 아, 더 많이 사랑하자. 가족들한테 사랑한다는 말 한 번 더 하고, 가족들이랑 시간 한 번 더 보내고, 조금 더 추억을 쌓고, 좋은 말을 한 번 더 하고, 아, 의미 있는 시간들을 보내자. 이렇게 통째로 달라질 수 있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내 관념이 통째로 흔들리는 체험이 내가 죽을 위기니까. 근데 죽을 위기를 항상 처하기는 쉽지 않잖아요. 그리고 또 그건 되게 위험한 일이고 그렇게 할 수는 없어도 때로는 되게 뜨거운 사랑이 그런 체험을 도와주기도 하죠. 왜냐면은 되게 뜨겁게 사랑하다가 이별하면은 내 심장, 내 반쪽이 찍 뜯겨져 나가는 느낌이니까 내가 약간 죽는 느낌이 들 수도 있잖아요. 순간적으로 되게 큰 충격을 받고 내 관념이 통째로 흔들릴 수 있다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마음을 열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다양한 것에 있어서 다양한 분야와 굳이 막 마음을 닫고 살지 않았으면 좋겠다. 수업 안 들었을 때 반복되던 감정 패턴이 이제는 사라졌음을 갑자기 깨달았어요. 사실은 재밌는 게 수업을 하다 보면은 포밀리들이 깨닫는 게 뭐냐면은, 아, 슌카님 제 인생이 반복되고 있다는 걸 깨달았어요. 근데 수업을 잘 듣는 포밀리들은 그 패턴이 깨지는 것도 체험을 해요. 내 인생이 반복되는 유일한 이유가 내 생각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이라는 걸 깨달아요. 그 머리로만 알던 것들이 실제 현실에서 드러난다고요. 체험이 되는 거야. 아, 내 현실이 반복되고 바뀌지 않는 유일한 이유가 아직 때가 안 되고 말로 따지고 보면은 때가 안 됐다고 말할 수도 있는 거지만 사실 궁극적으로는 내가 똑같이 생각하고 똑같이 말하고 똑같이 행동하기 때문이었구나. 내 생각 패턴은 그대로였구나. 특정 상황에서. 내가 마음 공부를 할 때는 좋은 말 많이 하고 좋은 생각 많이 할 수 있지만 갑자기 누군가 돈 빌려달라고 하거나 내가 이성을 되게 극형하는 마음인데 갑자기 이성이 갑자기 딱 나한테 대신한다거나 그럼 순간적으로 마음이 똑같이 올라오고 똑같이 화가 나, 똑같이 행동하고 있어. 그러면서 똑같은 패턴을 보여. 아, 내가 이 마음 패턴은 그대로 있구나. 내가 마음이 평온할 때는 좋은 척, 잘하고 있는 척 할 수 있지만 내가 힘들어하는 상황이 오면 똑같이 행동하는구나. 그 수준에서 벗어나지 못했구나. 나는 그 생각 패턴을 아직 벗어나지 못했구나. 이걸 먼저 깨닫고 나중엔 그거를 이제 넘어서는 체험들을 하죠. 아, 이게 바뀌면 현실이 바뀌겠구나. 그리고 또 실제로 넘어서면은 현실이 바뀌기 시작해요. 패턴이 바뀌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 공부하고 책 잘 읽고 명상 잘할 때 좋은 말 하는 건 누구나 다 해요. 여러분 말고도 다 해. 전 세계 사람들이 다 해. 하지만 내가 되게 힘들어하는 거 있잖아요. 나는 이런 상황이 되게 힘들어. 그 지점에서 내가 다르게 행동하는가 그거 보세요. 그러면은 진짜 내가 크게 성장했는가를 볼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되게 쉽지 않거든요.
내가 힘들어하는 행동을 누군가 했는데 다르게 행동한다? 진짜 쉽지 않아요. 똑같이 하는 경우 되게 많아요. 마음 좋을 땐 다 하지만 기분 내가 조금만 나쁘면 예민하게 굴고 그게 내 패턴이야. 돈이 많을 때 내가 인자한데 돈이 조금만 없어지면 막 되게 야박해지고 막 그래. 그 수준에서 막 벗어나지 못해. 그럼 내 의식은 아직 그 틀을 벗어나지 못한 거야. 그 생각 패턴 사이에서 그 관념 속에서 벗어나지 못했다는 얘기인 거예요. 그게 현실인 거야 지금. 부정적인 상황에 놓였을 때 모습이 본 모습이라는 말이 있던데 동일한 말씀이 맞을까요? 비슷한 말입니다. 비슷한 말. 그때 나의 날 것 그대로의 나를 볼 수 있는 거죠. 내가 안 좋은 상황에 놓였을 때, 내가 싫어하는 상황에 놓였을 때, 그때 내가 전과 똑같이 하느냐 아니면은 조금이라도 다르게 하느냐, 이걸 잘 보세요. 똑같이 하고 있어? 그러면은 공부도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잘못한 건 아니야. 하지만 내가 생각한 것만큼 잘하고, 그러니까 엄청 잘한 건 아니었구나. 조금 더 열심히 해야겠다. 진정한 내 모습을 보고 진정한 내 모습을 하나씩 바꿔나가고 그렇게 해야겠다. 그리고 그렇게 하면 진짜로 내 현실 바뀌겠구나. 난 아직까지 한 번도 내 진짜 생각과 그 패턴을 바꾼 적이 없었던 거구나. 그래서 현실이 안 바뀌었던 거구나. 내가 마음 공부 잘못하고 혹은 내가 허용을 뭐 깊이 못했고 뭐고 뭐 집중을 못했고 이걸 떠나서 내 생각을 어쨌든 간에 제대로 바꾼 적이 없구나. 안 바꿨구나. 이걸 깨달으라는 거죠.